예, 에베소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편지입니다. 에베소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가 시작이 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가 구원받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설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경륜을 드러내는 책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이 에베소서의 구조를 보면 1장은 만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하게 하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조직적인 계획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은 우주적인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2장은 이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부활 승천으로 전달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3장은 이 복음을 나와 이방인이 함께 전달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이방인과 함께 교회가 되었는데 이 교회가 어떻게 이 만물에게 영향을 끼쳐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인 5장과 6장은 현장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이런 교회에 대한 그 스피릿을 갖고 있는 만물까지도 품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우리는 이것을 영적 스피릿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이 스피릿을 가진 사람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실제적인 행위 원칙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본문 5장의 내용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하는 아주 영광스러운 정결한 신부로서의 교회가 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5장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아내와 남편의 관계로서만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회, 그리고 나와 교회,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우리가 또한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모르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볼 때 많은 우리 여성 동지들이 많이 불편하실 것 같아요. 예, 오늘 본문 첫 구절부터가 벌써 우리 여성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죠. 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예, 벌써부터 이렇게 원성의 목소리가 <laughs> 들리는 것 같아요. 예, 얼마나 이 마음이 불편하십니까? 우리가 말씀을 모르고 이 말씀을 읽으면, 아, 내가 왜 그래야 되지? 내가 왜 복종을 해야 되지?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또 부부의 관계, 그리고 오늘 특별히 우리 여선교회와 교회의 관계가 열리고 또 바르게 교회를 세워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남편과 아내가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첫 번째 행위 원칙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제일 먼저 하는 말씀이 아내들이 남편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여자들이 이 남자들, 이 남편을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된다는 것은 단순하게 서열상으로 남편이 위에 있고 아내가 그 밑이라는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예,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머리에 대한 정확한 개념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죠. 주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속에서 수도 없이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배와 복종과 권세에 있지 않고 오히려 생명의 근원이 되어서 온 몸을 지탱하게 하고 성장을 위해서 모든 것을 공급해서 돕는 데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교회의 몸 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고 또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를 때에 우리가 점점 성장하고 성숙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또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모시는 이 교회는 머리이신 그리스도가 의도하는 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누구시죠? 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바꿔 말하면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 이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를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교회와 나, 그리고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가 되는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내가 나의 신랑 되시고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움직일 때에 올바른 교회를 세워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남자는 kingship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kingship이라는 게 뭐냐면은 왕권이라는 뜻입니다. 왕권.
그래서 이 왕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 왕권은 kingship이라는 것이 왜 남자에게 주어졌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남자가 서열이 높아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볼 때 모든 하나님의 씨, 이 씨가 다 누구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셨어요? 네, 아브라함에서부터 이삭, 야곱. 이게 공통점이 뭐예요? 남자라는 거죠, 남자. 네, 그 위로 올라가면은 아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씨를 흘러가게 하는 순서, 씨를 흘러가게 하는 질서를 이미 그렇게 그냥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kingship, 왕권이라는 것이 남자에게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 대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남편을 왕으로 대하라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왕은 어떨 때에 정말 왕답게 보일까요? 왕은 어떻게 해야 진짜 왕처럼 폼이 날까요? 왕은 대접을 받아야 폼이 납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남편들도 대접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 많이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당신은 그렇게 지지리도 못났어? 예. 당신 도대체 왜 그 꼬라지야? 예. 왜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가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자기가 볼 때 왕으로 대접해 줄 수 있는 꼬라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아내가 남편을 왕으로 접대하고 예우를 갖추어야만 왕으로서의 기품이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교회의 주인이시고 진정한 우리의 왕이 되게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야말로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왕으로서 우리가 대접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총여선교회 모든 회원들이 하나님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서 섬기며 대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의 남편 되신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왕으로 모셔야만 우리가 또한 대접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왕은 자기를 섬기는 신하를 절대로 버려두지 않습니다. 왕은 자기를 섬기고 자기를 높여주는 신하들을 더 이뻐하고 좋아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긴다는 것은 우리가 남편을 왕으로 섬기는 것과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는 것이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되느냐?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세우려면 우리가 연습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연습을 어디서 해요? 가정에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편분들이요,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아멘. <laughs> 네. 23절에서 그리스도와 교회, 또 남편과 아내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영적 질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경륜의 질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주 치밀하게 세우신 계획 속에서 만드신 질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부모를 공경하고 또 목자를 존중하고 남편에게 복종할 것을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을 완성하기 때문입니다. 또 24절 말씀을 보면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아내들도 범사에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머리됨의 원리가 가정을 통솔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다 통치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종해야 될, 절대 복종해야 될 분이 누구냐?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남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가정이 분열되는 원인 중에 하나로 무엇을 꼽을 수가 있냐면 그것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가정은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나와 남편이 사람의 힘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가정이 분열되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를 잘 지키고 또 잘 순종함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 또 믿음의 교회를 세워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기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묘사가 됩니다. 교회가 이 성경의 첫 신부인 하와와 비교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하와는 이 아담의 옆구리에서부터 나왔죠. 그리스도의 옆구리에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찔림을 당하셨습니다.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아픔을 통해서 아담은 하와를 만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아픔으로 우리를 만나셨다는 거예요.
또 하와는 아담이 잠이 들었을 때에 만들어졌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죽음 가운데에서 쉬고 계실 때에 이 교회가 형성이 되었어요. 또 하와는 아담의 본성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본성에 참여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성을 이미 나누어 가졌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우리 여선교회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본성을 닮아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마음껏 빛을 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와 이 교회와의 관계는 신부와 신랑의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영원한 세계에서의 관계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것은 영원한 세계를 살기 위해서 훈련하는 예행연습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아주 잠시 잠깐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영원히 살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에 가서 정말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와 신랑 신부의 관계로 살기 위한 연습을 바로 이 땅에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에베소서에서는 그것을 가장 먼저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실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에서 예수님과 신랑 신부의 관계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서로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관계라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도 나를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믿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본이 되어야 되고 서로에게 배신이 없어야 돼요. 서로에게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신부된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이 확증을 드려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 각 선교회에 또 각 부서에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뜻을 성실하게 이루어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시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서로 신랑과 신부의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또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히 살아가는 그 부부의 관계를 우리가 지금부터도 열심히 훈련하며 또 연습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25절 말씀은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취해야 될 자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드디어 남편이 아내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대하는 자세는 여자가 무엇을 먹고 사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여자는 무엇을 먹고 살까요? 정답입니다. 네, 여자는 사랑을 먹고 사는 존재들이에요. 우리 남편분들 알고 계셨죠? 몰라요. 예, 모른대요. 예. 어떻게 할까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이 맞습니다. 여자들은 사랑을 먹고 사는데요, 남자들이 그걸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오묘한 진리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우리의 아내들이 정말로 잘 살기 위해서는 남편이 아낌없이 사랑을 부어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이거는 왜 일을 이렇게 했어? 왜 저렇게 했어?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끝까지 사랑으로 아, 참 잘하셨습니다. 섬김이 아름답습니다. 최고입니다. 이렇게 섬겨주는 것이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사랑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예, 여선교회도 이 사랑을 먹고 자라난 줄 믿습니다. 예, 예, 잘 해주실 수 있죠? 네. 예, 대답이 없다고 지금 옆에서 지금 컴플레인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스킨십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만져주고 배려해주고 격려해주는 이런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것이 여자를 대하는 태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남편들아 아내들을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희생하라는 거예요. 이 사랑은 자기가 희생되지 않으면 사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래도 사랑해. 네. 맞아요. 네. 내가 보기에 내 기준에 조금 조금 못 미치지만 그래도 사랑해. 아, 그래도 잘했어. 이것이 자기 희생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를 희생하지 않으면 이것은 부부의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다는 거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유지하는 아주 최고의 원칙이 뭐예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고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한다는 것은 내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기준에 맞춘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가 잘하셨습니다. 최고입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의 입에서 이 고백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자기 몸을 희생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증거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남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되고 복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사랑을 아낌없이 부으셨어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싸매 주시고 우리에게 때로는 격려해 주시고요. 때로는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때 일으켜 세워 주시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아주 최고의 남편의 롤모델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최고의 롤모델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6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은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기를 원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6절 말씀에서는 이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물로 씻어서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영광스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죄를 씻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 물로 씻어낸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세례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또 다른 의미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내가 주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선포하고 또 그렇게 살기 위해서 내 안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여선교회 또 우리 모든 교회 구성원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선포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가득 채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를 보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세례를 받게 한 다음에 거기다 말씀을 심어주면 바로 우리가 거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물로 씻어내지 않고 세례를 받지 않고 말씀을 쏟아 부으려고 하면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은 깨끗하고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이 더럽고 죄악이 가득 차 있으면 말씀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은 계속 들이부어도 내 안에 채워지지 않으면 아무런 능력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광스러운 교회로서 나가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깨끗이 씻어내고 거룩한 마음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27절 말씀에서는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를 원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냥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개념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신다, 하나님이 교회를 영광스럽게 생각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교회는 나 혼자서도 교회지만 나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여있을 때 그것 또한 교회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이 이것은 정말 교회로서 영광스럽다라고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예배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았다라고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이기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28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가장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이 비밀이 크도다. 이 비밀이 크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또 이 말씀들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에베소서 우리가 쭉 읽다 보면은 의아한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또 성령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 갑자기 불쑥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단순하게 너희 가정 똑바로 해라 이러한 차원으로 말씀을 전했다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와 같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다. 이것이 아주 큰 비밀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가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부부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은혜를 흘려보낼 수가 있느냐? 저 인간, 저 원수 막 이러면서 우리가 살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섬기고 또 우리 상대방도 서로 섬겨서 교회 안에 들어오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 남편을 섬기고 사랑하고 또 남편도 아내를 섬기고 사랑해서 서로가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교회와 또 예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우리 여선교회와 교회, 우리 여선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섬김으로 인해서 여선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을 섬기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여선교회를 섬김으로 인하여서 모두가 주님이 세우신 교회 안에 들어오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아주 큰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잘 세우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kingship을 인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스킨십을 잘해야 됩니다. Kingship이 인정이 안 되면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스킨십이 일어나지 않으면 서로 상처만 갖고 있다가 그냥 곪고 있다가 언젠가 터지고 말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주님이 바라시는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를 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아내와 남편의 관계를 통하여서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를 우리가 바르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총여선교회가 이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승리하시고 또 우리 교회와의 관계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세워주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총여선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